안녕하세요. 더쿠 TV 신피디입니다. 자, 미니 지티에서 최근에 R34가 나왔습니다. 어, 가장 늦게 R34가 출시가 된 것 같아요. 그 전에도 이미 많은 브랜드에서 R34가 나왔었는데 각 브랜드마다 어떤 특징이 있는지 같이 한번 비교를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오늘 제가 가지고 있는 R34만 몇 개 꺼내서 어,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함께 브랜드별로 R34 모델 비교해 보시겠습니다. 자, 가시죠!
더쿠 TV.
네, 첫 번째로는 교쇼. 우리 육사 스케일계의 큰 형님 교쇼 모델을 빼놓을 수가 없죠. 음, 베이사이드 블루 모델이 이제 R34의 이제 대표 컬러잖아요. 어, 여기 베이사이드 블루 모델이 있고, 그리고 요거는 빨간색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베이사이드 블루 모델은 플라스틱 blister에 들어있기 때문에 오늘 개봉은 좀 힘들 것 같고, 빨간색으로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그 스카이라인만 전시해 놓은 스카이라인 그 박물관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특주 모델입니다. 오, 교쇼의 제품이고요. 어, 조금 자세히 좀 보실게요. 네, 아주 교쇼다운 모델인데요. 뭐 그냥 준수하죠. 크게 뭐 흠잡을 데도 없고, 그렇다고 또 뭐 아주 뭐 와 잘 만들었다 뭐 하는 부분도 없고 그냥 쏘쏘합니다. 네, 휠 한번 좀 자세히 보실게요. 휠, 예, 휠. 그리고 뭐 사이드 리피터 이런 것들은 그냥 도색 처리로, 후미등. 아, 그리고 이렇게 어, 사이드 미러는 또 은색으로, 거울 쪽 부분은 도색을 해줬네요. 여기 어, 뮤지엄 한정이라, 박물관 한정이라 그런지 어, 조금 신경을 더 쓴 그런 모습 같아요. 네. 접합피는 요쪽에 살짝 보이긴 하는데 그렇게 뭐 크게 두드러지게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헤드램프가 조금 좀 불규칙해 보이죠? 좌우가. 네. 약간 좀, 음, 바디하고 좀 따로 노는 듯한 모습이 있긴 해요. 근데 이게 워낙 뭐 그래도 좀 연식이 된 모델이라 그 당시에 이 정도 어, 퀄리티면 그래도 육사 쪽에서는 꽤 괜찮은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 한 육 년 이상 된 모델이거든요. 네.
그래서 빨간색 R34, 이거는 교쇼, 교쇼의 제품입니다. 교쇼. 네.
네, 이렇게 교쇼에서 제작한 R34 한번 같이 보셨고요. 이게 그래도 좀 연식이 있는 모델이라 어, 최근에 나온 모델보다는 조금 더 엉성해 보입니다. 뭐 휠이나 뭐 이런, 어, 후미 쪽 그리고 사이드 미러 같은 것들의 디테일이 뭐 지금껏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한 육, 칠 년 된 모델 치고는 음, 그당 그때 생각을 하면 그때는 육십사 스케일의 그 다이캐스트들이 별로 없었던 때였거든요. 그 당시에 나왔다는 걸 감안해 보면 그래도 꽤 나름 괜찮은 디테일의 R34였던 것 같습니다. 네, 계속 교쇼 모델 한번 봤고요. 자, 그리고 또 오래된 모델 중 하나인 요 타미야, 타미야 제품이 있어요. 타미야 제품은 여러분들, 어, 많이 못 만나보셨을 거예요. 자, 요게 타미야의 R34입니다. 아, 어떠세요? 앞서 본 교소랑 어느 정도 디테일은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근데 요 제품은 바퀴가 굴러가요. 바퀴가 굴러가고요. 그리고 문이 이렇게 door open gimmick이 있습니다. 요것도 한번 자세히 보실게요.
네, 타미야의 R34입니다. 오, 이거, 이것도 나온 지 꽤 된 모델이거든요. 아마 그 교쇼랑 연식이 비슷할 거예요. 하지만 교쇼 못지않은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바퀴가 굴러가고요. 어, 어느 면에서는 교쇼보다 더 괜찮은 디테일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기믹이 있어요. 기믹. 네. 크기는 육십사 스케일입니다. 아까 교쇼 것과 크기를 비교해보면 거의 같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교쇼의 모델과 좀 같이 놓고 보면 사이즈가 거의 같습니다. 네, 요게 타미야의, 어, R34입니다. 요거 교소랑 연식이 비슷한 제품인데요. 어, 교쇼에 못지않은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크기를 봤을 때는 같죠? 거의 비슷한, 요것도 육십사 스케일의 제품이고요.
네, 보십시오. 교쇼 못지않은 괜찮은 디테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은 어, 만 원대에서 구할 수 있었어요. 구천, 구천 원대, 만 원대. 엄청 저렴하죠. 예, 그 정도의 이 정도 디테일이면 제가 봤을 땐 타미야 제품은 정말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게다가 보시면, 어, 바퀴도 굴러가고요. 그리고 기믹도 있어요. 이렇게 도어가 오픈이 됩니다. 어떤 면에서는 오히려 교쇼의 제품보다 더 뛰어난 그런, 어, 디테일과, 어, 기믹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사이드 리피터 이런 것들은 뭐 물론 다 도색으로 돼 있고요. 어, 요 리어 스포일러는 플라스틱 부분인데 뭐 바디와의 이질감이 없어요. 도색이 거의 뭐 비슷하게 이렇게 잘 나와 있고요. 네, 그래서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바닥면에도 어, 디테일이 꽤 괜찮습니다. 네. 타이어는 고무예요. 고무인데 약간 좀 딱딱한 고무예요. 그래서 약간 플라스틱 같은 느낌을 주지만 그래도 고무 타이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네.
아, 요 타미야 제품 어떠세요? 괜찮죠? 이게 정말 가격 대비 뛰어난 디테일과 어, 그리고 품질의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총 여섯 가지 그 모델이 나왔는데요. 어, 전종 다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꽤 괜찮은 가성비 높은 그런 제품입니다. 자, 다음은 이그니션 모델의 어, R34 G튠입니다. G튠. 요것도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그니션 모델은 어, 바퀴가 굴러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정말 디테일이 뛰어나죠. 요것도 한번 좀 자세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이그니션 모델의 R34, 어, G튠 모델입니다. 뭐 말할 것도 없죠. 이그니션 모델은 뭐 그냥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흠잡을 데가. 근데 저는 조금 좀 불만인 부분이 요 그 범퍼에 있는 사이드 리피터, 이게, 어, 어느 정도 약간 좀 이렇게 안으로 다른 제품처럼 이렇게 좀 입체감 있게, 여기 보시면 타미야 제품처럼 입체감 있게 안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냥 평면에 검은색으로 이렇게 그냥 도색을 했어요. 이게 좀 되게 좀 성의 없이 느껴져서 이 R34 제품의 옥의 티 같아요. 나머지는 정말 너무 디테일 좋고 손잡이 디테일 보세요.
이쁘잖아요. 휠도 그렇고 안에, 어, 캘리퍼도 잘 묘사되어 있고 정말, 어, 디테일이 좋은 제품인데, 요 범퍼의 요 사이드 리피터가 아, 너무 좀 성의 없이 만들어서 요거만 좀 잘 만들어줬으면 진짜 R34 중에 최고의 모델이 아니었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이 좀 많이 아쉬워요, 저는. 예. 그리고 이것도 그 리어 윙이, 어, 플라스틱으로 돼 있죠. 근데 이 다이캐스트 금속 재질과의 그 도색이 크게 이질감 없이 이렇게 잘 성의 있게 만들어져 있고요. 사이드 미러의 디테일도 어, 너무 좋아요. 뭐 다른 제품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금방 아실 수 있는데, 자, 네, 얘는 그냥 있다라는 그런 실루엣만 보여주잖아요. 물론 안에 이제 은색으로 이렇게 칠해주는 성의까지 보여주긴 했지만 이 이그니션 모델의 요 디테일과는 비교가 안 되죠. 네, 아까도 말씀드린 손잡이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아주 뭐 끝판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만 요 요 요 요 어? 범퍼의 요 깜빡이 얘만 좀 잘 표현해줬으면 조금 입체감 있게 정말 최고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점 빼고는 어, 만점 주고 싶습니다.
아쉬운 점 한 가지를 말씀드렸지만 그래도 음, 이그니션 모델이라는 이름답게, 명성답게 정말 명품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고요. 정말 잘 만든 R34 같습니다. 컬러도 이쁘죠. 그 Bayside Blue만 보다가 어, 또 이 색도, 이 그린색이죠. 이 그린색도 나름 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모든 컬러가 다 잘 어울리는 R34 같습니다. 그 다음에 소개시켜드릴 모델은 어, 스탠스 헌터, 스탠스 헌터라는 브랜드인데요. 이 친구는 좀 독특한 게 그 폴 워커 피규어가 함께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피규어 때문에 <laughs> 사시는 분들도 꽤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거 같이 한번 개봉해서 보시겠습니다.
자, 스탠스 헌터의 어, 마찬가지로 이것도 지튠입니다. 지튠. 그 다음에 Bayside Blue 컬러의 모델이고요. 어, 전반적으로 이거 깜짝 놀랐습니다. 최고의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어요. 보시면, 자, 휠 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안에 그 그릴이죠, 그릴. 그릴 안에 이런 디테일도 아주 잘 묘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까 이그니션 모델에서 보여주지 않았던 요 사이드 리피터도 입체감 있게, 물론 도색이긴 하지만 그래도 잘 표현을 해줬습니다. 오히려 이그니션 모델보다 더 나아요. 네, 실내 디테일도 어, 아주 좋습니다. 시트도 투톤으로 도색해줬고 룸미러도 재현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이드 미러까지. 뭐 제가 조금 놀란 부분은 요 리어 스포일러입니다. 리보, 리어 스포일러에 보시면 이렇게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카본 파츠 재현을 했고요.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 아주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리어 스포일러의 표현은 어, 스탠스 헌터가 <laughs> 최고입니다. 최고. 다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이 도색, 바디 도색하고 약간 안 맞아요. 살짝 어둡습니다. 그게 조금 오게티라고 할 수 있는데, 아, 이거 지금까지 어, 다른 모델에서 이렇게 그 리어 윙을 제대로 표현해 준 브랜드가 없었거든요. 근데 어, 이 스탠스 헌터에서 아주 제대로 좀 표현을 해줬습니다. 이 도어 쪽 손잡이는 이그니션 모델이 엄청 디테일하네요. 같이 보실게요. 자, 이그니션 모델의 도어, 그 다음에 스탠스 헌터의 도어, 좀 차이가 나죠? 아, 이런 부분은 이그니션 모델의 승리입니다. 승리. 아, 근데 스탠스 헌터도 이거, 아, 뭐, 못지않게 아주 잘 만들었네요. 저 오늘 사실 처음 개봉해 보거든요. 그리고 어, 피규어. 피규어 눈이 조금, 네, 이상한데 그래도 이렇게 폴워커 형님의 피규어도 준다는 거 같이 포함되어 있는 세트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 이 스탠스 헌터 괜찮네요. 아주 의외로 디테일이 참 좋은 모델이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모델. 네, G튠, G튠 모델 두 가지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중국산 브랜드를 그렇게 제가 뭐 따로 구매하거나 이런 게 별로 없어서 많이 안 접해봤는데, 어, 의외로 꽤 괜찮은 디테일, 어, 가지고 있네요. 네, 그리고 다음은 아, 우리 모델러스, 모델러스에서 나온 제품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이니셜 D 시리즈 중에 어, 여덟 번째 제품이죠. 여덟 번째 제품인데, 어, 퍼플 섀도우의 코조 아저씨, 코조. 코조 아저씨가 타고 다니시는 죽을 때까지 GTR이다. 요 R34가 어, 있습니다. 이게 애니메이션에서는 아마 옥색, 아까 보여줬던 요 그린색, 요 그린색을 타고 나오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 모델러스의 그 버전은 애니 버전이 아니라 이제 만화책, 만화책에서 만화책 버전이거든요. 근데 그 만화책에서는 요 R34의 컬러가 표현이 안 됐다고 해요. 그래서 아마 그냥 베이사이드 블루 색으로 대표되는 색상으로 출시가 된 것 같습니다. 요거 한번 같이 개봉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조 아저씨의 R34입니다. 하, 이거는 어 그냥 일반 바디인데요. 그 휠이 좀 다릅니다. 순정 휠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한번 좀 자세히 보시겠습니다.
네, 모델러스의 이니셜 D 시리즈 중에 여덟 번째 그 R34입니다. 요거도 아, 이쁘게 잘 나왔어요. 특히 아까 말씀드렸던 그 리어 스포일러의 요 그 이중으로 된 요 구조 있잖아요. 요거 표현이 얘도 아주 잘 됐네요. 다만 아까 스탠스 헌터는 카본 패턴으로 잘 표현을 해줬는데 여기는 그냥 이렇게 쥐색으로 그냥 도색만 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오히려 스탠스 헌터가 훨씬 더, 자 보시죠, 잘 만들어지지 않았나. 네. 이렇게 어, 이중으로 어, 리어 스포일러를 표현해 준 거는 두 가지 제품 다 모두 훌륭하나 요 카본 패턴은 스탠스 헌터가 훨씬 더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아쉬운 점이 요 바디 컬러와 요 리어 스포일러 컬러가 조금 달라요. 살짝. 그쵸? 요 부분이 좀 눈에 띄더라고요. 요 모델러스의 제품 같은 경우는 바디 컬러가 조금 밝아요. 밝고 여기 앞에 앞에 립 스포일러도 어, 플라스틱으로 돼 있거든요. 요게. 그래서 바디와의 약간 컬러 이질감이 조금 있습니다. 그 부분도 조금 아쉬운데요. 뭐 나머지는 전반적으로 모델러스가 은근히 이 그 차량 디테일이 꽤 괜찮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어, 아주 잘 나와줬습니다. 휠, 휠의 디테일도 상당히 좋고요. 바퀴는 이렇게 손으로 굴리면 굴러는 가는데 바닥에서는 굴러가지는 않습니다.
네, 후면부도 잘 나왔고요. 아, 이 이니셜 D 말고 좀 실제 번호판이었으면 훨씬 더, 어, 사실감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또 전반적으로 아주 잘 나와준 R 삼십사. 네, 코조 아저씨의 R 삼십사입니다. 네. 아, 여기 그 사이드 미러도 컬러가 좀 다르네요, 바디랑. 이게, 어, 플라스틱 파츠를 쓰는 부분들이 이 같은 컬러라 그래도 요 금속 파츠의 컬러와 플라스틱 파츠의 컬러가 미묘하게 좀 차이가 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좀 눈에 확 띄네요. 네. 이게 뭐 불빛의 차이도 있겠지만 요런 것들이 오히려 태양광으로 밖으로 나가면 더 눈에 띄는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모델러스의 제품 같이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미니 지티에서 출시한 R 삼십사. 제일 늦게 나왔죠? 어, 미니 지티가 사실 깡도 좋아. 지금까지 많은 브랜드에서 R 삼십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끝끝내, 어, 이렇게 R 삼십사를 출시를 해줬어요. 디테일에 대한 자신감 뭐 이런 것도 좀 있었을 것 같고, 그리고 미니 지티에서도 R 삼십사쯤 하나는, 어, 나와줬어야겠고 해서, 어, 이렇게 출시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이미 다른 브랜드에서 많이 나왔기 때문에 경쟁력이 좀 떨어질 것 같았는데 그래도, 어, 이렇게 잘 이쁘게 출시를 해줬어요. 그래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조금 더 한번 자세히 보실게요. 이 미니 지티는 이렇게 바퀴가 굴러가는 장점이 있죠. 네, 그래서 아이들이 무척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 사이드 미러가 이렇게 고무예요. 그래서 요것도 아이들이 아주 편안하게 가지고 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른도 좋아하고 또 아이들도 좋아하는, 근데 아이들이 가지고 놀기엔 좀 가격대가 좀 높긴 하죠. 네. 그래도 아빠가 수집하는 아빠라면 이렇게 하나씩, 어, 오늘 이따가 가지고 놀다가 아빠 다시 돌려줘 해도, 음, 얌전히만 가지고 놀면 뭐 크게 부서질 데가 없는, 일단 내구성은 미니 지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어, 휠이 굴러감에도 불구하고, 어, 아주 밸런스가 좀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앞에 전면부, 그 다음에 요런 사이드 리피터도 그래도 입체감 있게 잘 나왔고요. 이제, 어, 이 그릴의 GTR 마크는 너무 작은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존재감이 없습니다. 그래도 확대해 보면 지티알이라고 이렇게 잘 만들어졌네요. 뭐 크게 뭐 나무랄 데가 없어요. 네, 잘 만들었다. 네. <laughs> 아, 근데 요 뭐죠, 요 헤드라이트, 헤드라이트 부분의 디테일이 상당히 괜찮네요. 그쵸? 그리고 요 사이드 미러도 고무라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이들도 갖고 놀기 괜찮은 그런 어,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 지금 뭐 눈에 띄셨겠지만 요 리어 윙의 그 컬러가 바디 컬러랑 좀 달라요. 제가 이런 거를 좀 어, 계속 예민하게 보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이왕 만드는 거 조금 어, 일체감 있게 만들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런 게 좀 펄감도 틀리고 그리고 컬러도 많이 틀려요. 그래서 미니 지티가 제일 틀린 것 같네요. 요 야매로 단 것 같잖아, 이렇게 하면. <laughs> 그래서 요런 거 좀 디테일에 좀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이쁘네요. 왜냐? R34니까. 아, 요 사이드 리피터의 그 은색 안에 노란색 전구 표현, 요거 참 괜찮네요. 이렇게 해서 멀리서 보면 어, 실제로 예, 그 흰색 그 커버에 어, 주황색 전구가 들어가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습. 네, 요런 디테일 <laughs> 괜찮네요. 네. 그래서 어, 미니 디티에서 어, 가장 최근에 출시한 R34 요것도 한번 같이 봤습니다. 그래서
네, 오늘 어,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제품을 보여드리진 못했지만 그래도 교쇼, 그리고, 어, 타미야, 그리고 다음에 이그니션 모델, 그리고 그 다음에 모델러스, 그리고 그 다음에 스탠스 헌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미니 지티까지. 화면에 다 안 들어오네. 미니 지티까지 요렇게 총 여섯 가지 제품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각 브랜드마다 특징이 있고 또 어느 면의 디테일을 살린 게 있으면 또 어느 쪽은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고 뭐 서로 요렇게 어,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소개시켜드린 모델 중에 제가 봤을 때 디테일 끝판왕은 요 스탠스 헌터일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 이그니션 모델은 일단 좀 멋있어요. 차가 자세가 좀 멋있고요. 가성비는 타미야, 타미야 모델, 애니메이션 추억을 살리는 모델러스, 그 다음에 이렇게 잘 굴러가는 <laughs> 미니 지티, 이 각자 좀 개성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섯 가지 브랜드의 R34 모델 한번 함께 살펴봤습니다. 자, 저는 다음에 또 멋있는 그리고 이쁜 다이캐스트 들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요, 조만간 저희 구독자가 천 명을 넘을 것 같아요. 어떤 이벤트를 할까 지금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저희 더쿠 TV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 사랑합니다.